뭐?
여기서 꺼내야 되는 거야?
어.
그래야 지금 가죠, 운동을. 아, 얘기하지 말걸. 이거 이거 하는 꼴을 보게.
응, 가자. 여기야.
뭔가 스트리트.
아니, 뭐 스트릿이야. 이거, 이거만 보면 끝나서 이- 벗는구만. 뭘 생각하는 거야?
알겠어요?
이제 저기가
나가.
가.
아, 힘들어.
그 다음
<laughs> 셀프로 다.
음, 여기가 조금 더 잘 나오.
여기가 다, 어, 여기서 하셔야 돼요.
음, 포즈는 한번 해서.
찍어줘?
어, 이거 더 어떻게 더 해?
어, 좀 더.
이쪽 어, 정면으로.
나랑 좀 더 발 세워서
하나, 둘, 셋. 잠깐 조금만 더 버텨봐.
얼굴 빨개졌어.
등 뒤 받쳐요. 어.
응. 꽃 밭, 어, 조금 들어주세요.
봐보세요. 어깨 밑에 팔꿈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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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어요.
모은 허벅지 안쪽 힘 최대한.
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어, 안 될 것 같아.
이런 자세까지는 잘 나왔어.
나 이거 할래. 나 힐링장. 아, 이거 찍어줘.
하나, 둘, 셋. 다리 반대로 해볼래, 한번? 어, 그렇게. 하나만 볼게요.
지금
아, 나 좀 더 직각으로 해. 여기를 이상 직각입니다.
예? 어, 어.
허리도 있어.
오, 좋아, 좋아.
괜찮아?
가는 게 최고의 남자.
너무 하나, 둘.
발끝을 천장을 향해 살짝 붙여.
복부가 저게 되지?
오우, 씨.
어디 찍어?
와.
오, 각도가 잘 나와.
와, 진짜. 잠깐만. 네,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오, 잘 나온다.
이거 봐.
진짜 잘 나온다.
어.
아니, 안 됐어요.
사진하니까
계속 하고 있어요.
일부러 계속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찍었어.
시작 하자 우리.
사진 잘 나오는 여기 저기. 그래서 다리 한 다리 뻗고 하셔야 돼요.
온 김에 사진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서.
네네네. 어, 너무 좋죠.
아, 아니, 이 정도 도착했어.
오.
됐어?
이 느낌으로 하나 찍고 이쪽 자세 됐죠? 오케이. 팔을 조금 세운 다음에 오른쪽으로 무릎을
빼버릴까?
네, 가져오세요.
네, 이게 핵심이라고.
이게 되게 팔꿈치 안쪽에.
<laughs> 이게 십만 원 정도 한다고 스티커만.
그래서 그렇게 해서
우와.
오,
저게 어떻게 가능하지? 나도 해볼까?
골반을 의자가 풀면서 조금 아래쪽으로 끌어올리라고.
준비물. 이게 되는 신체.
응. 아, 학생이 그거 나무 자세.
아, 나 혼자 해. 아, 나 이거 오른발에서 나와야 돼.
아, 그래 반대.
오.
바꿔. 아니, 바꿔.
어, 될 것 같은데?
이런 거에서.
내가 여기
아니, 아니, 바꾸자. 내가 다 바꿀게. 어, 잠깐만 해볼게.
오. 하나, 둘. 멋있다. 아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하나, 둘.
둘도 하실?
오.
감사합니다. 여기 있는 건 다 돼요?
네, 다 가능하세요. 지금 줄 그어져 있는 것들도 오늘 다 가능.
저도 카푸치노 프레도 하나 주세요.
카푸치노로 드릴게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
이거 내 거. 응.
오우, 씨. 그럴듯한데?
아, 이거 진짜 맛있다.
아, 맛 괜찮아요?
뭐야?
근데 씁쓸해. 근데 씁쓸한데 맛있어. 얌얌.
아주 스샷 찍을까? 내리자.
찍고 있어.
내리자. 다리를 어 됐다 됐다. 조금만 더 다리 올려볼래? 뒷 뒤에 있는 거? 어, 오케이. 됐어 됐어. 내려도 이제.
내가 먼저 퍼줄게 그러면.
어, 그 정도 했는데 안 돼.
자, 그래도 안 다치면
그렇게 됐는데 안 다쳤어.
조금 이따 갈게. 어, 이거 나오면 안 될 것 같아.
네.
야, 근데 왜 밥 먹을 때만 계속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할까?
밥 먹기 전에 해치우려는 그런 느낌인가 보다.
빨리 퇴근하려고.
아니, 아까도 멀쩡하다가 갑자기 밥 먹을 때 그랬잖아.
퇴근 본능.
일부러 이러는 건가?
짠. 응, 됐어.